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루 만에 삼만 퍼센트가 올라간 코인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이 코인인데요. 오늘 상장하고 나서 무려 삼만 퍼센트가 넘게 올라간 코인이 바로 이 텔레파시라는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이 왜 이렇게 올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정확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바로 일론 머스크 소식입니다. 텔레파시가 현실로 머스크 인간 뇌 칩 이식이라는 내용의 소식이죠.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죠. 일론 머스크는 자신이 소유한 뇌신경과학 스타트업인 뉴럴링크가 사상 처음으로 인간의 뇌에 칩을 이식하는 데 성공했다라는 소식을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서 뉴럴링크가 뇌에 인공칩을 심은 최초의 환자가 탄생했다. 환자 잘 회복하고 있고 초기 결과 자체가 유망하다라고 전했습니다. 뉴럴링크의 첫 제품은 텔레파시라면서 생각만으로 핸드폰 그리고 컴퓨터는 물론 모든 기기를 제어할 수 있다고 밝혔어요. 우리가 상상하거나 영화 속에서만 보던 그런 일들을 일론 머스크가 만들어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와 같은 소식에 관련된 코인이 미친 떡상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 코인이 바로 이 텔레파시라는 코인입니다. 무려 하루 만에, 상장한 지 하루 만에 삼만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줬고요. 지금 이게 오 분봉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 삼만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코인은 우리가 밈코인이라고 부르죠. 이런 밈코인의 특성이 어떠냐면요. 진짜 쏜살같이 빠르게 빠르게 미친 듯이 올라가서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 감이 안 오를 만큼 무작정 올라갑니다. 자, 이런 코인 우리 여러분들도 원하시고 계시지 않나요? 내가 딱 만 원만 샀다고 하더라도 삼만 퍼센트가 올라가면요, 여러분 이게 삼백만 원이 되는 거고요. 딱 십만 원만 샀다고 하면 삼천만 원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이런 코인에 몰빵하셔라 라는 말을 절대 드리지는 않아요. 이런 코인은 정말 저는 로또적인 관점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냥 소액으로 한번 사보셔라. 로또보다는 확률이 높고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투자해보실 만한 그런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딱 십만 원만 사보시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요. 딱 십만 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유가 되신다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조금은 해주실 수는 있겠지만 저는 딱 십만 원을 권장드려요. 딱 소액 투자해서 버는 만큼 벌어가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에 크게 물려있는 그 종목 손절하시면서 이걸로 메꾸시는 방안, 그렇게 해서 내 계좌가 우상향하는 방향을 만들어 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런 밈코인 딱 십만 원만 권장드릴게요.
때마침 지금 비트코인도 상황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서도 빠지는 거 아니다. 올라가기 위한 건전한 조정일 뿐 걱정하지 말라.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 비트코인 다시 한번 힘을 내주면서 오천구백만 원까지 올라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상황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고 지금 고래 세력들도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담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올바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는 건데 내 계좌에 뭐 칠십 퍼센트짜리, 삼십 퍼센트짜리 이런 종목들이 널려 있으면 어디에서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어떤 종목을 정리해야 될지 감이 안 와요. 저는 이렇게 물린 계좌를 회복하기 위해서 극약 처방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 딱 소액만, 딱 십만 원만 사보셔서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물린 그런 종목을 손절하시고 이걸로 메꾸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극약 처방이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 저는 지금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처럼 코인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데 나는 물려 있고 비트코인판은 너무 좋아 하는 시기에 적절한 밈코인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밈코인 딱 소액만 투자하실 필요 있다고 강조드릴게요. 그리고 올라가는 놈이 더 올라갑니다. 떨어지는 놈 붙잡고 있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우리는 올라가는 말에 적절하게 탑승을 해서 먹고 나오는 전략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타점을 제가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면 유튜브 특성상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뿐만 아니라 세력들 그리고 유료방을 운영하는 업자들이 가져다 써버리게 되면 저는 의미가 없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이렇게 띄워드리고 문자로 확인한 다음에 이 종목 이름과 타점 자체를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세력들로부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인 만큼 이 종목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 내 계좌가 너무 많이 물려 있어서 극약 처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저한테 텔레파시 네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직접 종목 이름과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의 계좌가 빠르게 빠르게 회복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몰빵 투자 권장드리지 않아요. 딱 십만 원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보셔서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라라고 말씀을 해드릴게요. 이런 코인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진짜 빠르게 우상향하는 거 직접 느껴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